안녕하세요. 9월 19일 금요일 아침마다 새로우니 이성진 목사입니다. 오늘 하루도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마치는 주님의 임재가 있기를 빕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시편 23편 6절인데요. 제가 봉독하죠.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오늘은 성령의 열매 여섯 번째 시간인데 양선입니다. 양선이란 무엇일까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양선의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답을 찾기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시인은 노래하지요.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의 성품 중에 아주 유명하고 중요한 성품이 선하심이죠. 그게 바로 양선입니다. 교회를 안 다니는 분들은 제일 많이 시비 거는 부분이 이 부분이 아닐까요? 정말 하나님께서 선하시냐 하는 질문입니다. 쾌락주의 철학자였던 에피쿠로스는 이렇게 말했어요. 신이 악을 없앨 능력이 없거나 없앨 능력은 있으나 마음이 없거나 또 능력도 마음도 없거나 셋 중에 하나일 것이다. 하나님이 있다면 왜 세상에 악이 있냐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셨다면 왜 악을 만드셨냐는 것입니다. 세상을 악하게 만들어 놓고 해결도 안 하는 신이 정말 있기는 한 것입니까? 따지는 것이죠. 오늘 같으면 또 이렇게 묻겠죠. 요즘 같으면 하나님이 있으면 왜 우크라이나 팔레스타인 전쟁이 있나? 당장 와서 막아야지. 그러니 하나님은 없다라고 주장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은 죄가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또한 악을 계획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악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세상에 존재하는 악은 무엇입니까? 어둠이란 무엇인가요? 어둠은 사실 따로 존재하지 않아요. 어둠은 그냥 빛이 없는 곳에 나타난 현상이 어둠이죠. 어떤 어둠이라도 빛을 비치면 바로 밝아집니다. 악은 선하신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것이 악입니다. 악은 따로 창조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세상 사람들을 로봇으로 만들지 않고 인간에게 자유를 주셨죠. 그 자유 중에는 하나님을 믿지 않을 자유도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이게 포함되지 않았다면 이게 진짜 자유일 수 있을까 질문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그런데 인간들이 그 자유로 하나님의 선하심을 담지 않고 스스로 악을 개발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악을 못 없애는 분이 아니시죠. 악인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자유를 주시고 그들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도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주님이시죠.
마태복음 13장 30절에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곡간에 넣어라 하리라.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세요. 그러나 세상의 마지막 날에는 용서가 없습니다. 악인은 그때는 불사르고 의인은 곡간에 넣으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이용하지 마세요. 우리가 당장 하나님께 반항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아도 선하신 하나님께서는 당장 아무런 벌도 우리에게 내리지 않을 거예요. 대부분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이 안 계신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잘못을 그냥 넘어가실 분도 아니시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선하심에 감사하고 그 선하심을 닮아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선하심을 하나님을 통해서 배워야 됩니다. 어느 율법학자가 예수님을 찾아와서는 선하신 선생님이여 부르자 이때 예수님이 질색을 하며 하나님 외에는 선한 분이 없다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선하심은 정말 뭐라고 규정하기가 어려운 속성입니다. 그런데 시편 100편 5절에 보면 하나님의 선하심을 잘 정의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첫 번째는 인자하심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죄인들을 향하여 인자한 마음을 갖고 계시죠. 죄인들을 미워하심에도 불구하고 죄인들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십니다. 우리가 가져야 될 첫 번째 선은 인자함입니다. 다른 이들의 잘못을 보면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죠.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은 사람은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품습니다. 다른 사람을 미워하기보다는 원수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우리가 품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변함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신실하세요. 이 신실함은 변함이 없다는 의미가 있죠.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세요. 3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닮은 사람이 되십시오. 기분에 따라 움직이고 하루에도 몇 번씩 감정이 오르락 내리락 하잖아요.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를 흔들고 넘어뜨리려는 이 사단의 유혹에 단호하게 대처하십시오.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변함이 없습니다. 이 하나님은 변함없는 이 사랑을 우리가 본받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성실하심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닮은 사람은 게으르지 않아요. 항상 부지런히 살아가죠. 지난번에 제가 아침마다 새로우니 묵상 링크를 늦게 보는 적이 있습니다. 너무 죄송했는데 제가 성실하지 못해서 그런 것이죠. 그러나 성실하신 하나님께서는 이런 실수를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본받으세요. 열심히 말씀 보고 기도하고 자신에게 맡긴 일들에 최선을 다하세요. 이 성실하신 하나님을 본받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알아야 우리는 양선이라는 열매를 이해하고 맺을 수 있게 됩니다. 성경은 그 비밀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시편 34편 8절에 보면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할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하나님의 선하심은 머리로 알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선하심은 맛을 보고 경험해서 알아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단맛을 어떻게 공부해서 알 수 있겠어요? 어떻게 머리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냥 한번 사탕을 물어보면 아, 이게 단맛이구나 알게 됩니다. 여러분, 주님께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본받아서 우리도 양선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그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 승리하는 여러분 되세요. 샬롬.